다음으로 알아볼 것은 테슬라 차량 한 대당 마진율입니다. 테슬라 한 대당 마진율이 구천오백칠십사 달러로 엄청나게 높습니다. 대박입니다. 포드는 한 대당 마진율이 적자입니다. 심지어 비와이디는 천오백오십 불 뿐이 되지 않습니다. 그리고 현대차는 구백이십칠 불로 테슬라 한 대랑 현대차 열한 대를 팔아야 같은 마진을 가질 수 있다는 겁니다. 게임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전기차 시장의 가격 경쟁력은 테슬라를 따라갈 수 없습니다. 앞으로 공격적으로 테슬라 가격을 삭감해도 마진은 높아질 것 같습니다. 이런 경쟁력으로 타 전기차 시장에서 경쟁사들은 거의 파멸이 될 것 같습니다. 이런 경쟁이 되지 않는 마진을 바탕으로 테슬라는 더욱더 마진을 낮추고 가격 인하를 하고 소프트웨어로 가격을 만가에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보험, 에프에스디 베타 비용을 많이 극대화시켜 비용을 창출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최근에 슈퍼차저 비용을 타 전기차에 오픈하면서 엄청나게 많이 좋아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슈퍼차저에서 극장과 식당을 같이 영업하면서 어, 땅도 상승하고 여러 분야에서 수익 창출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이로써 테슬라는 차만 파는 게 아니라 소프트웨어와 다른 부수적인 비용을 창출할 수 있는 차를 마련하는 것 같습니다. 이런 테슬라에 투자해야 할 것 같습니다.